안녕하세요, 유니크맘입니다. 요리쿡 조리쿡. 제가 유월부터 사찰요리 중급반을 듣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첫 수업 시간에 배운 산나물 두부선하고 취나물 빙떡을 좀 해볼까 합니다. 교재에 나온 사진을 보았을 때는 저게 맛있을까? 엄청 손은 가겠는데 다시는 해먹을 것 같지 않아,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맛을 보고는 아니야, 힘들어도 꼭 다시 해먹어야 되겠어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요. 그러면 만들어 볼까요? 산나물 두부선을 먼저 해볼게요. 그때 구할 수 있는 산나물을 쓰면 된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곰취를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또 집에 장아찌가 있으면 장아찌를 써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담가 놓은 청양고추 장아찌거든요. 이걸 좀 넣을까 하고요. 산나물 두부선하고 취나물 빙떡에 둘 다 곰취가 들어가기 때문에 곰취를 일단 손질을 해볼게요. 이게 지금 백육십 그램이거든요. 이 곰취는 지금 이제 보통은 처음에는 굉장히 좀 야들야들한데 이미 좀 뻣뻣해졌어요. 이제 보시면 아실지 모르겠는데 벌써 얘가 약간 비닐 같은 느낌? 뻣뻣해요. 그래서 이거는 데칠 때도 잘 데쳐야 되고, 이 끝도 너무 센 거는 좀 잘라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시고, 이렇게 더러운 것들은 어, 얘는 굉장히 부들부들하네요. 이제 이런 애들도 있어요, 가끔은. 근데 이미 많이 뻣뻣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뻣뻣한 건 좀 잘라주시는 게 낫고요. 이게 벌써 아우, 얘는 많이 세네. 얘를 소금물에 데칠 거예요. 이제 물을 좀 잠깐 끓여놨고, 여기다가 소금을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 이 정도 넣으시면 돼요. 이제 바글바글 끓기 시작하니까 넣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말랑말랑하죠? 이러면 다 익은 거예요. 약간 요만큼 정도 물기 흐른 정도? 살짝 요 정도? 요 정도만 하셔야 돼요. 여기다가 곤드레를 좀 삶을게요. 한 번만 살짝 데치겠습니다. 곤드레는 지금 이게 사십 그램은 안 되고요. 한 이십 그램, 십사 그램이더라고요. 근데 그건 별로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제철에 나는 거 편하게 먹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요리책에 있는 사진을 봤을 적에는 와, 나는 진짜 저건 절대로 안 해먹어 그랬거든요. 그런데 아, 이거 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하는 걸로. 두부선용 이제 취나물 그리고 이제 손질을 할게요. 이제 데쳐 놓은 거잖아요. 이거를 영 점 삼 센티미터로 이제 다지는데 이게 작아야지 그 안에 들어가요. 보시면 알겠지만 놓고 혹시 그냥 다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개는 어차피 같이 할 거니까 섞어서. 이게 작년에 담아놓은 건데 이 레시피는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간장, 설탕, 식초 넣고 하는 거. 이제 두부를 해야 되는데 산나물 두부선용으로 요게 삼 센티미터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딱 삼 센티미터짜리 두부가 있더라고요. 이거를 삼각형을 만들어야 되는데 반을 딱 자르고 또다시 반을 딱 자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좀 그 찌개용 두부 말고 부침용 두부 있죠? 좀 단단한 거. 그걸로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는 하려면 두부는 좀 이제 지져서 거기다가 이제 산나물을 넣는 건데 좀 미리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지진 다음에 식어야지 넣기가 편해요. 그리고 두부는 역시 소금으로 밑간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너무 많이 하면 얘도 간장을 찍어 먹을 거라서 썩 좋진 않고 물기가 살짝 빠질 수 있는 정도로 뭐 두부에 물기를 좀 제거하느라고 키친타올로 좀 닦아줬어요. 두부는 아시겠지만 물기가 있으면 엄청 튀거든요. 구울 때. 식용유와 들기름은 동량을 내시면 돼요. 근데 이게 들기름에 구운 게 정말 맛있어요. <laughs> 자, 이제 구워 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되면 됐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죠? 이제 이거를 충분히 식혀야 돼요. 매우 충분히. 산나물 두부선에 이제 간장용인데요. 이 고추, 청고추 한 개, 고수 이십 그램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곱게 채쓰면 돼요. 아, 고수향 엄청 좋네요. 고수 이십 그램하고 청고추 한 개 들어갔고요. 간장 두 테이블스푼.
그 다음에 조청 두 테이블 스푼, 그 다음에 식초 두 테이블 스푼, 그 다음에 소금 한 티스푼. 근데 꼭 소금이 들어가더라고요, 항상. 와, 고수향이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이 식초가 들어가가지고는. 저는 고수를 좋아해서 어우, 이 향 너무 좋네요. 음, 전 맛있습니다. 매우. 이제 이 두부가 문제인데, 두부는 요쪽하고 요쪽에 이제 칼집을 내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터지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살짝 넣고 또 살짝 넣고 이런 식으로 칼집을 내줘요. 그래서 꼭 단단한 두부여야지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부가 식어야지 안 터져요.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칼집을 많이 낼 수가 없어요. 넣다가 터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얼마나 조금 들어가겠어요, 안에 내용물은. 자, 이제 넣어볼게요. 이제 고수의 기술이 들어가는 거죠. 이제 이게 바로 이렇게 벌리면 보이죠? 여기에 이게 얼마나 손이 많이 가요, 이게. 근데 맛있어요. 문제는 많이 안 들어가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근데 안 들어가도 나물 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게 욕심내서 많이 넣으면 터져요. 적당히. 취나물 빙떡에 들어갈 이제 곰취나물을 한번 무쳐 볼게요. 우리는 보통 마늘을 쓰는데 절에서는 못 쓰니까 간장하고 참기름만 들어가더라고요. 역시 약간, 내가 제가 보기엔 한 이분의 일 티스푼 정도 들어갔어요. 그리고 참기름도 뭐 같은 양.
무나물 빙떡용 무를 좀 손질해 볼까 해요. 그러니까 이제 무나물을 만드는 거죠. 보통 무나물하고 똑같아요. 그냥 여러분 집에서 하듯이 새를 쓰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해서 채 썬 무를 이제 담고 소금 간을 좀 해줘야 돼요. 살짝. 그래야지 이제 무에서 물도 좀 나오고 무 자체에 이제 간도 좀 배고요. 어, 살짝. 그러니까 한 꼬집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너무 또 세면 이거를 초고추장에 찍어 먹을 거기 때문에 간이 너무 세면 또 안 돼요. 취나물 빙떡용 무나물을 좀 볶을게요. 스님께서 무나물에는 이 생강즙을 조금 넣으면 맛있다고 하셔서 저는 한 번도 그렇게는 안 해봤는데 생강즙을 좀 넣습니다. 자, 이제 이대로 이 프라이팬에서 조금 놔둬서 익히면 될 것 같아요. 취나물 빙떡용 이제 부침가루를 만들었는데요. 밀가루하고 메밀가루, 녹말가루의 비율이 삼 대 이 대 일로 하시면 돼요. 물을 이제 일단 살살 반 컵을 넣고 이걸 처음부터 물을 왕창 부으면 나중에 밀가루가 다 섞이지 않고 덩어리들이 막 돌아다녀요. 그래서 살살 부으면서 하셔야 돼요. 물을 이제 이렇게 되면 한 컵 반 들어갔거든요. 이게 좀 묽어야 되더라고요. 농도가 어느 정도가 돼야 되냐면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주르르륵 흐르는 기름과 이제 식용유죠. 들기름을 반 일 대 일로 하는데 기름은 가능한 한 작게, 적게 넣으셔야 돼요. 이거를 김밥처럼 말아야 되기 때문에 좀 직사각형으로 길게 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씩 동그랗게 하면 손 엄청 갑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는 못하고요. 이제 스님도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고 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 할 적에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살짝 익은 거 보이시죠? 요 이제 끝도 살짝 살짝 일어나고 이러면 이제 됐거든요. 요거는 살짝 이렇게 이 채반에다가 식혀야 돼요. 자, 이제 말아 볼게요. 딱 김밥처럼 말면 돼요. 그냥 별거 없고. 자, 이제 그런데 이 줄기 부분을 가능한 안쪽으로 몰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가해서 이렇게 싹 이 얘들을 감싸주는 것처럼. 이제 됐죠? 이 상태에서 김밥 말듯이 이렇게 말아주면 돼요. 썰어 볼게요. 물을, 물을 살짝 묻혀서, 역시 물을 좀 묻혀서 네, 취나물 빙떡을 찍어 먹을 초고추장을 만들게요. 네, 고추장 한 테이블스푼, 식초 한 테이블스푼, 조청 한 티스푼, 참깨 사분의 일 티스푼이거든요. 참깨 사분의 일 티스푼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청 일 티스푼, 식초 일 테이블스푼, 고추장 일 테이블스푼 넣습니다. 만들었어요. 흰 설탕이 들어가면 이렇게 쨍한 단맛이 있는데 그런 단맛은 없는데 순하고 괜찮습니다. 자, 이제 준비됐습니다. 이제 음식이 다 됐어요. 음, 보기보다는 훨씬 맛은 있습니다. 먹어볼게요. 이게 스님께서 곰취나물을 많이 삶으라고 하신 이유가 있네요. 막 터졌잖아요? 그때는 안 터졌는데 하나도. 어쨌든 먹어볼게요. 음, 맛은 있어요. 음. 초고추장하고 어우러진 맛이 되게 좋습니다. 무나물은 거기서 안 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무나물이 더 맛있는데요. 음. 자, 그러면 두부선. 참 예쁘죠? 이게 손님 왔을 때 내놓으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그리고 고, 저는 고수를 좋아해서 이 고수 간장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음. 고수를 싫어하시면 고수는 빼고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얘는 그래도 간장을 찍어 먹는 게 맛있는 것 같네요. 매콤한 게 되게 맛있어요. 그러니까 산나물을 넣는 것도 참 좋은데 뭐 또 이거 하려면 굉장히 번거롭잖아요. 그러니까 집에 있는 장아찌를 그냥 넣어서 해도 굉장히 뭐 보기 근사해 보이고 맛도 있고. 왜냐면 첫 입에 부드러운, 그러니까 들기름으로 부쳐낸 부드러운 두부가 입에 먼저 딱 닿았다가 그 다음에 씹으면서 안에 게 터지니까 훨씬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네요. 이제 뭐 여름 보양식, 그 다음에 가끔 손님이 오시면 뭐 이렇게 음식을 준비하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예, 그러면 다음 주 목요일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